아멘. 우리가 지금까지 참된 하나님이 찾으시는 참된 예배자에 대해서 계속 살펴보았습니다. 참된 예배자는 예배를 사모하는 사람이에요. 예배를 사모하는 사람은 정말 참된 예배자이죠. 또한 참된 예배자는 육신으로 만나는 게 아니에요. 잠깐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몸의 예배가 아니라 영으로 예배를 드린다. 그랬고 참된 예배자는 진리로 예배합니다. 진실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진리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그러한 간절함이 있는 사람들이 참된 예배자이죠. 또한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참된 예배자는 이 주일 예배만이 아니라 일상도 예배로 생각을 한다 그랬어요. 삶이 예배가 되는 사람, 이 사람이 참된 예배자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한 두 달 넘게 참된 예배에 대해서 계속 생각하고 있는데, 오늘부터 몇 주 동안은 참된 예배를 드렸던 사람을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 가운데 참된 예배의 본이 되는 사람들을 함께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아벨을 살펴보려고 해요. 가인과 아벨. 아담과 하와가 두 아들을 낳았지요. 큰아들이 가인, 둘째 아들이 아벨입니다. 가인은 농사를 짓는 일을 했고 아벨은 양치는 사람이었죠. 세월이 지났습니다. 이 두 아들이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려요. 쉽게 말하면 제사 예배를 드린다는 뜻이죠. 가인은 자기 생업을 따라서 땅의 소산인 곡식으로 제물을 드립니다. 아벨도 생업을 따라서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을 드렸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아벨의 제사를 받으셨어요. 그리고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이 대목에서 우리는 아주 중요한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뭐냐면 하나님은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받으시기도 하지만 받지 않으실 수도 있다는 사실이에요. 아벨과 그의 제물을 받으신 것처럼 우리의 예배를 받으실 수도 있고, 가인과 그의 제물을 거절하신 것처럼 받지 않으실 수도 있다는 것, 우리는 이것을 알아야 해요. 여러분들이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셨다라고 한다면 이보다 기쁜 일은 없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드리는 헌신과 모든 수고와 봉사와 헌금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셨다. 그러면 이거보다 더 큰 기쁨과 영광은 없죠. 반대로 여러분들이 드리는 예배, 여러분들이 지금 수고하고 있는 모든 봉사, 섬김, 헌금, 더 나아가서 여러분들의 모든 삶의 모습들을 하나님이 받지 않으신다? 이보다 더 슬프고 괴로운 일은 없을 거예요. 정말 허망한 일이죠. 찬양대 일찍 나와서 고생하잖아요. 그죠? 고생이라기보다는 열심히 목을 쓰셨는데 하나님이 안 받으시면 어떨까요? 정말 정말 생각하고 싶지 않은 허무함이죠. 여러분들 여기 이렇게 멀리 예배드리러 나왔는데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예배를 외면하시고 받지 않으신다? 참으로 슬픈 일이 아닐 수 없어요. 그럼 우리의 질문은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하나님이 어떠한 제사를 받으시고 어떠한 제사를 받지 않으실까? 창세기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이 아벨은 받으셨는데 가인은 받지 않으셨어요? 뭐가 차이가 있었을까? 왜 하나님은 아벨의 제사를 받으셨을까? 오늘 본문에 보면 그 답이 명확하게 드러나지가 않아요. 아무리 찾아봐도 잘 드러나지가 않아요. 그런데 신약에 넘어가서 히브리서에 가면 하나님이 아벨의 제사를 받으신 이유가 명백하게 드러나게 돼요. 히브리서 11장 4절 말씀, 우리 화면을 보고 함께 같이 읽어보도록 합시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여러분, 여기에 보면 하나님이 왜 아벨의 제사를 받으셨을까요? 뭘로 드렸기 때문에요? 믿음으로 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믿음으로 드렸다는 얘기예요. 아벨이 드렸던 제물을 보면 그의 믿음을 엿볼 수가 있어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아벨이 어떠한 것으로 제물을 드렸습니까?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을 드렸다 그랬어요. 여러분, 양의 첫 새끼를 드렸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존경을 표시하는 날이에요. 여러분, 식사할 때 가족에서 밥과 국을 떠서 제일 먼저 누구에게 줍니까? 아버지에게, 그죠? 요즘 애들은 그런 걸 잘 안 하는 것 같은데 우리 예전에는 그런 풍습이 있었잖아요, 그죠? 밥, 국, 이거는 먼저 아버지께 이렇게 드리고, 생선도 제일 맛있는 토막을 <laughs> 아버지 상에다 놓고 이렇게 했다는 거죠. 청년들이 첫 직장 다니고 월급을 받으면 자기 안 쓰고 어떡하죠? 하나님께 드리고, 물론, 그리고 또 첫 월급을 하나님께도 드리고 부모님에게 무슨 뭐 내복 사주나 뭐 이러잖아요, 그죠? 우리 청년들 다 그렇게 여기 안 계시지 모르지만 그렇게 하시죠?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과거에 민인기 집사님, 여러분들 우리 교회 잘 안 하시는데 요즘 몸이 아프셔서 민인기 집사님이 이렇게 밭에서 일하시다가 요만한 그 전화하면서 전화를 저한테 주셔요. 목사님, 호박이 났는데 첫 호박입니다. 이거 목사님 드리려고 갖다 드리겠습니다. 이래요. 요만해 호박이. 제가 호박이 없어서가 아니라 그 마음이 있잖아요. 그죠? 나이가 어린 목사이지만 그래도 담임 목사니까 내가 농사 졌던 것 중에 첫 열매를 내가 목사님 드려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에요. 여러분, 이 첫 열매를 드린다는 말은요, 그 사람에 대한 존경을 표하는 거예요. 먼저 드린다는 것은. 그러니까 아벨이 첫 새끼를 하나님께 드렸다는 얘기는 하나님을 경외했다는 뜻이죠. 또한 그의 기름을 드렸다 그랬어요. 그 기름. 우리 생각에는 아유 좋은 등심을 줘야지 왜 기름을 주나 이러는데, 구약의 당시에는 기름이 제일 좋은 부위예요. 그래서 여러분 레위기에 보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때에 그 모든 고기들은 나중에 제사장들과 또한 함께 성도들끼리 나눠 먹게 돼 있는데 기름은 나눠 먹지 못하게 돼 있어요. 기름은 못 먹어요. 이거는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도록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아벨이 기름을 드렸다, 이거는 못 쓸 거 드렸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최고의 것을 드렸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아벨이 첫 새끼와 그 기름을 드렸다, 이 말은 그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존경하는 마음으로 최고의 것을 드렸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이 제물을 드린 것을 놓고 보면 그의 믿음을 엿볼 수가 있다는 거죠. 하나님을 향한 공경의 마음, 존경의 마음과 최고의 것으로 드리고자 하는 그의 믿음이 이 아벨의 제물에 담겨 있습니다. 그럼 반대로 가인은 어떤데요? 가인은 곡식을 드렸어요. 곡식을 드린 거는 잘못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레위기에 보면 곡식으로 제사를 드리는 경우도 있으니까 하나님은 곡식 드렸다고 해서 그거를 무시한 것이 아니에요. 그런데 가인이 제물을 받지 않으시자, 하나님이 가인의 제물을 받지 않으시자 가인의 반응이 오늘 본문에 나오게 되는데, 여러분 오늘 본문 한번 보시면 가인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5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하나님이 안 받으셔서 화가 났어요. 몹시. 그리고 안색이 변했어요. 가인의 마음에는 내가 하나님 앞에 제물을 바치면 하나님은 무조건 받으실 줄 알았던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받지 않으시니까 화가 났어요. 거절당한 것에 대한 분노로 안색이 바뀌었어요. 여러분, 이거는 하나님을 오해하고 있는 거예요.
인간은 하나님을 조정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로봇이 아닙니다. 마치 자동 판매기처럼 내가 원하는 것을 요구하면 하나님이 그것을 주시는 그러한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불평해요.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많이 헌신했는데 하나님 왜 나한테 복 안 주시지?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헌금을 많이 했는데 하나님 왜 나한테 내 사업에 복 안 주시지? 내가 이렇게 한 기도 제목 가지고 수십 년을 기도했는데 하나님 왜 내 기도 안 들어주시지? 이렇게 원망 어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을 오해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했다고 자동적으로 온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예배를 받으시기도 하지만 받지 않으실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드리는 기도를 듣고 응답하실 수 있지만 거절하실 수도 있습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구원하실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을 버리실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함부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참 조심하게 말해야 될 것은 이런 것이에요. 내가 사업을 할 때 십일조를 철저하게 드렸더니 하나님이 복 주셨더라. 위험한 말이에요. 내가 열심히 해서 하나님이 복 주신 게 아니에요. 여러분, 십일조 열심히 하면 하나님이 자동으로 복 주십니까? 그러한 간증은 위험한 간증이에요. 그것은 마치 내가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자동으로 이렇게 주신다는 어떤 잘못된 믿음으로 변질될 수가 있기 때문에 매우 위험한 말이에요. 하나님은 내가 생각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그대로 하시는 분이 아니신 거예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라고 우리가 그렇게 말을 하죠. 가인도 이게 잘못된 거예요. 잘못된 믿음이에요. 내가 하나님 앞에 제물 드리면 하나님 받으실 줄 알았는데 안 받으시니까 안색이 변했어요. 내가 드렸는데 안 받으셔? 화가 났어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가인은 인정하지 않았던 거죠. 여러분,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아벨이 믿음으로 드렸기 때문에 그의 제물을 받으셨어요. 이것처럼 오늘날 여러분들이 예배를 드릴 때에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참된 예배는 믿음으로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믿음으로 드리는 예배가 참된 예배인 것이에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결코 기쁘시게 할 수가 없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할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 하나님이 받으실 때 꼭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예배가 되기 위해서 꼭 필요한 믿음은 어떠한 믿음일까? 여러분, 이 믿음이라는 단어는 너무 모호하기 때문에 어떠한 믿음인지 구체적으로 좀 알아야 될 필요가 있어요. 어떠한 믿음이 하나님이 받으시는, 기쁘게 받으시는 예배의 믿음일까?
우리가 히브리서 11장 4절에서 아벨의 믿음을 보았는데 히브리서 11장 6절에 보면 어떠한 믿음이 있어야 되는지를 그 아벨 뒤에 말씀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예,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에 믿음으로 예배를 드려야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실 만한 예배가 될 터인데 그 믿음에는 어떠한 믿음인가? 두 가지 오늘 이 히브리서 11장 6절에 말씀하고 있죠. 첫째는 하나님이 반드시 계시다는 사실을 믿어야 해요. 여러분 묻습니다. 하나님 계십니까? 하나님이 이 예배 가운데 임하신 줄로 믿으십니까? 지금 이 자리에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예배를 함께 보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까? 이 믿음이 있어야 참된 예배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 예배를 드릴 때 마치 프로그램을 하나 보는 것처럼 앉아 있는다 그러면 참된 예배가 될 수가 없지요. 하나님이 이곳에 계신다는 것을 믿지 않은 예배가 어찌 하나님이 받으실 예배가 될 수가 있겠습니까? 히브리서 11장 6절에 그가 반드시 계신 것을 믿으라 그러잖아요. 하나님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는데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들에게는 어떤 믿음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반드시 그가 계신 것을 믿으라고요. 여러분, 이곳에 하나님이 임재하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이곳에 계신데 어찌 우리의 예배가 소홀히 여길 수 있겠어요? 하나님이 이곳에 계신데 어찌 우리의 예배를 지각할 수 있겠어요? 하나님이 이곳에 계신데 어찌 우리가 스마트폰을 보면서 전화 받을 수 있겠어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하나님이 이곳에 계시다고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우리의 믿음이 그러한 믿음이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드리는 예배 이 한 시간이 얼마나 귀한 예배인 줄 몰라요. 영화를 볼 때에도 하다못해 다 스마트폰 꺼요. 그리고 영화를 봐요. 하다못해 뭐 연극을 본다 하더라도 일찍 와서 그 자리에 앉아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이곳에 계신 줄로 믿는다면 이 예배를 결코 소홀히 여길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 예배를 귀히 여기시길 바랍니다. 이유는 하나예요. 이 예배에 우리 주님이 계시니까. 이 믿음으로 예배하는 우리 교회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의 예배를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우리에게 필요한 믿음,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을 만한 믿음. 두 번째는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반드시 상 주시는 이심을 믿으라 그랬어요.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는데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을 믿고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우리에게 필요한 믿음이 있어요. 하나님을 찾는 사람에게 하나님 상 주시는 분이심을 믿으래요. 다시 말하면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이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꼭꼭 숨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뭘 주신다고요? 상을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상을 주신다. 하나님은 예배를 받으실 뿐이 아니라 예배자들에게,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상을 주신다 그래요. 여러분, 이 상은 다른 말로 말하면 은혜 이렇게 될 수도 있고 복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예배를 드릴 때 어떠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냐면 하나님으로부터 상 받아야지 이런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셔야 돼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으로부터 복 받아야지 이런 마음으로. 이게 기복신앙이 아니에요. 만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 우리가 불렀던 찬송 중에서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시옵소서 이런 찬송이 있어요. 바른 신앙이에요. 여러분, 이 예배를 드릴 때 어떻게 여기에 오셨는지 모르겠지만 어떠한 마음으로 앞으로 예배를 드리시냐면, 하나님, 나 오늘 예배 드리러 나왔습니다. 하나님 찾습니다. 복 주십시오. 상 주세요. 하고 하나님을 간절히 찾으십시오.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으라 그랬어요. 여러분, 이곳에 나와서 예배 한번 드리고 복 받아야죠. 아멘? 이 예배가 여러분들에게 복이 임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복을 받아야 집에 돌아가서 남편에게도 복을 나눠주고 자녀들에게도 복을 나눠주고 그러는 거 아닙니까? 내가 복을 받고 내가 세상으로 일상으로 돌아가서 나의 삶의 주변 사람들에게 넉넉한 복을 끼치는 사람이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나에게 복 달라고, 상 달라고, 은혜 달라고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그 믿음으로 예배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가 반드시 갖추어야 될 것이 있어요. 그건 바로 믿음, 믿음이라 그랬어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다 그랬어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어떤 믿음이 있어야 되느냐? 첫째는 하나님이 그곳에 임재하신다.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계신다라는 믿음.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자에게 하나님 상 주신다는 믿음, 그 믿음 가지고, 그 두 가지 믿음 가지고 예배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곳에 계신 하나님이 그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자들에게 놀라운 상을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아벨은 어떠한 상을 받았을까요? 어떠한 복을 받았을까요? 놀랍게도 예배 한번 드리고 죽었어요. 형이 자기를 죽였어요. 이거 예배 한번 잘못 드렸다가 큰일 나겠네? 여러분, 그렇게 보는 것은 믿음이 없는 눈이에요. 아벨이 죽었는데 아벨이 어떠한 복을 받았을까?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아벨은 모든 사람들 중에 제일 1호로 천국 들어간 사람이에요. 1호. 그러니까 우리 군대 가면 짬밥 따지잖아요. 천국에 가면 누가 제일 짬밥이 높은 사람이에요? 아벨이 제일 먼저 갔잖아요. 별로 복이 아닌 것처럼 여러분들 얼굴이 보이시는데 천국에 들어가는 거 복 아닙니까? 아직도 복이 아니세요? 이곳에서 오래 살아야 돼요? 여러분, 므두셀라 969세 살았어요. 그에 대한 평가가 뭐가 있어요? 애 낳다 죽었다는 것밖에 더 있습니까? 969세를 살아봐야 그냥 그렇게 살다 죽는 거예요. 그게 인생이에요. 빨리 천국에 가는 게 복이에요. 에녹이 복 받았잖아요. 안 죽어서 복 받은 게 아니라 빨리 가서 복 받은 거예요. 365세. 므두셀라는 969세. 3분의 1밖에 못 살았는데 아이고 불쌍한 에녹이 아니라 그가 복 받은 사람이지요. 아벨은 더 복 받았어요. 모든 인간 중에 1호 제일 높아요. 천국에서 제일 오랫동안 있었던 사람. 오늘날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이 므두셀라를 본받을 사람은 없어요. 여러분, 므두셀라 본받기를 원합니까? 한 900살만 살아볼까요, 여러분? 그런 사람 없을 거예요. 아벨은 오늘도 얘기해요. 여러분, 히브리서 11장 4절 아까 다시 한번 이 말씀을 보여주시겠습니까? 그 뒤에 있는 부분 한번 보여주십시오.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죽었지만 말한대요. 무슨 말? 우리에게 말해요. 아벨이. 너희들도 나처럼 예배 한번 제대로 드리면 돼. 믿음으로 예배 드려. 믿음으로 예배 드려. 하나님을 존경하고 그 하나님께 최고의 것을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 이렇게 지금 말한다는 거예요. 예배 한번 잘 드리면 복 받는다는 얘기. 사랑하는 동대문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수많은 예배를 드려요.
막 다 그게 그거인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러나 예배 한번 잘 드리면 하나님 반드시 상 주십니다. 하나님 이곳에 계셔요. 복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십니다. 하나님을 찾는 자가 하나님을 만나는 거고, 그 하나님을 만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복과 은혜를 주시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바라기는 우리 동대문중앙교회 성도님들이 예배 한번 잘 드려서 하나님 받으실 만한 예배 되셔서 여러분들의 삶이 이 예배가 복으로 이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매 주일마다 우리가 한번 예배를 드리는 이 순간이지만 그 예배를 가치 있게 예배를 드리십시오. 귀하게 예배를 드리세요. 조금 그 시간에 일찍 나와서 마음으로 준비하시고 하나님을 간절히 애타게 찾으면서 이 한 시간 동안 여러분 예배 한번 잘 드리시길 바랍니다. 믿음으로 예배를 드리셔서 여러분들 모두가 다 오늘 이 아벨처럼 하나님으로부터 상받고 복받고 은혜 받아서 여러분들의 삶이 그 상과 은혜와 복이 가득하게 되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벨이 죽었지만 지금도 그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믿음으로 예배하는 자에게 하나님 어떤 축복을 주시는지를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하여 깨달았는데, 우리가 이 아벨의 제사를 본받아 우리 하나님을 공경하며 우리 하나님께 최고의 것으로 예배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그랬는데, 주여, 하나님이 반드시 살아계시고 지금 이곳에 계시는 줄로 믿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하나님 상 주시는 분이심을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비로우신 주님, 이곳에 고개 숙인 성도들 위해 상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이들의 삶에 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척박하고 어려운 삶의 현장 속에서 주일이라고 주님 앞에 나왔는데 하나님 아버지, 이들 모든 삶 속에 놀라운 주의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어서 어두운 밤과 같은 삶이 낮과 같이 빛나는 삶으로 바뀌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준비하신 예물.